그래서 이제 건선은 중증도 평-, 중등도 평가, 이거는 사실은 뭐, 어, 다른 거보다는 이제 치료 방침을 저희가 정할 때라든가 환자분들이 건선에서의 요즘 새로 나오는 여러 가지 이제 약물들을 쓸 때, 어, 그런 거를 쓸 때 이제 보험 기준 이런 것 때문에 중증도 평가가 중요한데요. 건선의 중증도는 사실은 의사가 생각하는 거랑 환자가 생각하는 거랑 차이가 많이 있습니다. 이제 환자분들은 조금만 있어도 너무 스트레스죠. 저 조금만 있어도 스트레스인데 또 뭐 병원에 가면 또 아직 그렇게 심하지 않으니까 그거는 안 된다고 그러고, 그러니까 이게 이제 환자가 그 생각하는 것과 의사가 생각하는 거의 차이가 사실 많은데, 어, 어떤 경-, 객관적인 기준으로서 일단 평가를 해야 되기 때문에 그런 기준으로 이제 첫 번째 하는 게 얼마나 넓은가를 보는 거예요. 얼마나 넓은가. 그 다음에, 그 다음에 심한 정도를 이제 수치화해서 이렇게 복잡한 공식에 의해서 계산을 하는 게 있거든요. 어, 얼마나 빨간지, 각질이 뭐 가늘지 두꺼운지, 뭐 얼마나 두꺼운지 이런 것들을 뭐 복합적으로 고려해서 점수를 매기는 게 있고, 그 환자들에 대한 어떤 설문지를 내서 삶의 질에 어느 정도 심각한 영향을 미치고 있는가. 그러니까 똑같이 손바닥 하나만큼 있어도 그게 등에 있으면 많이 안 보이니까 상관이 없겠지만 그게 얼굴에 있다던가 목에 있다던가 그러면 굉장히 이제 삶의 질이 떨어지는 이제 결과를 가져오게 됩니다. 그래서 이제 넓이는 어떻게 계산하시면요, 보통 여기 체표면적 일 퍼센트라는 게 보통 손바닥 하나를 체표면적 일 퍼센트로 보는데, 여기부터 이 손끝까지가 아니고 여기부터 해서 첫 번째 마디 여기까지가 보통 자기 체표면적의 일 퍼센트거든요. 근데 이걸로 해서 보통 남의 손바닥 말고 자기 손바닥으로 해서 머리가, 머리랑 목이 십 퍼센트, 팔이 이십 퍼센트, 몸통이 삼십 퍼센트, 이 하체가 사십 퍼센트 뭐 이렇게 해서 토탈 백 퍼센트인데, 이렇게 해서 이제 내 몸에 있는 게 몇 프로쯤 되는지 이렇게 대충 어림잡아서 계산을 좀 해보실 수가 있고요. 그래서 보통 한 삼 내지 오 퍼센트 이하면은, 어, 경증이라고 보고, 그거보다 많고 십, 십보다 적으면 중, 중, 뭐 중간, 그 다음에 십 퍼센트 이상 넘어가면 이제 중증건선으로 이제 저희가 이제 판정을 하고 그거에 맞는 치료를 들어가게 됩니다. 그래서 이제 그 아까 얘기한 이상 파시라는 어떤 점수를 매기는 시스템이 있는데, 그걸 할 때 보통 고려하는 게 이렇게 얼마나 빨간지라든가 두께라든가 뭐 각질이, 어, 가는, 가느다란 그 가루 같은 각질인지 아니면 이렇게 커다랗게 판상으로 떨어진, 툭툭 떨어지는 각질인지 이런 것들을 이제 전반적으로 고려한 어떤 중증도 점수를 저희가 매기고요. 그래서 결국은 이런, 그래서 이제 중증은 보통 십 이상 넘어가면 중증이라고 그러는데, 결국은 이런 것들을 고려했을 때 보통 십 이하 이상이 됐을 때 어떤 생물학적 제제라든가 하는 새로 나오는 그런 신약들의 어떤 보험 기준을 충족하는 걸로 돼 있어서 이런 것들을 이제 병원에서 좀 귀찮지만 가끔가다 한 번씩 다 재고 가시라고 좀 시간이 좀 많이 걸리거든요.